어? 오늘 회식한다 그랬는데 나밖에 안 왔나? 나밖에 안 왔나?
저기, 어, 신입사원이세요?
예, 예, 신입사원 글쎄입니다.
아, 이름이 글쎄?
예.
아, 저 신입사원이에요.
어.
이름은 아니.
아, 이름이 아니?
예.
아, 반갑습니다.
아, 반가워요, 글쎄.
예, 예. 잘 지내봅시다.
아,
아, 예.
어, 그 다들 모여 있었구만.
어, 어. 예, 예.
어. 그래, 나 한 부장이야. 나 그 해외 출장 다녀오느라고 우리 신입사원들 얼굴도 못 봤어.
아, 예.
그래갖고 내가 이런 조촐한 자리를 마련했으니까 앞으로 잘해보자고.
오.
에?
예.
예, 예.
우선 자네 이름이 어떻게 돼?
글쎄요. <laughs>
아니 그래도 명색이 내가 부장인데 이름 정도는 알려줘야지. 그 이름이 어떻게 돼?
글쎄요.
너 이름이 기억이 안 나냐?
기억 안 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
그럼 이름 말해줘.
글쎄요.
그러면 내가 뭐라고 불러줄까?
음, 글쎄요.
음, 그럼 내가 나중에 그렇게 불러주든지 뭐 나한테 뭐 이런 애가 들어왔어. 어, 됐고 너는 그냥 직접 자기소개해봐.
예. 전 신입사원 아닙니다.
신입사원 아니야?
네, 신입사원 아닙니다.
내가 신입사원만 불렀는데?
어이.
저 신입사원인데요?
아까 신입사원 아니라며.
예.
너 회사 언제 들어왔어?
어제요.
어제 들어왔는데 신입사원 아니야?
네.
그러면 이름은 말해줄 수 있지?
아니요.
뭐, 그러면 친구들이 너 소개할 때 뭐라고 해?
얘 내 친구 아니야.
아이씨. 그러면 엄마가 동네 사람들한테도 뭐라고 소개해?
동네 사람들, 얘 내 아들 아니에요.
아이씨. 엄마가 자기 아들 아니라고 한다고?
예, 무척 자랑스러워하세요.
그러면 둘이 서로 이름 알아?
예.
예.
너 이 친구 이름 알아?
아니요.
너 이 친구 이름 아냐고?
글쎄요.
서로 통성명 안 했어?
아, 진짜 답답하시네. 그러니까 제가 글쎄 이 친구가 아니에요.
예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.
말귀를 못 알아두시는 것 같은데.
어, 어, 저,
다혈질이신가 봐요. 예.
어, 이상하신 분인데?
아, 저 안녕하세요.
예.
아, 아, 제가 좀 늦었죠. 어, 저도 신입사원입니다.
오.
어.
아, 저는 정신이라고 해요.
아, 이름이 정신?
네, 네, 아,
오.
저는 아니.
아, 아니시.
전 글쎄요. 예.
아, 네, 반갑습니다.
예, 예.
반가워요.
잠깐만요.
어, 긴장된다.
예, 바로, 아우.
어, 전화가 와갖고, 전화 금방 들어올게요.
예.
예, 빨리 갔다 오세요.
여보세요?
저는 참, 좀 늦었네, 저.
어우, 저.
야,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너네가 매기는 거지.
어, 금방 오셨네. 어, 그럴 리가요.
그렇지 않습니다.
시대가 아무리 바뀌어도 말이지 부장한테 이름 하나 말 안 해주고 정신 나갔어?
예, 방금 나갔습니다.
정신이 방금 나갔다고?
예.
어쭈, 씨. 정신 돌아오게 해줘?
아, 곧 돌아올 겁니다.
예.
정신이 곧 돌아온다고?
예.
예, 예.
정신 돌아올 때까지 엎드려 뻗쳐.
아,
정신 돌아올 때까지 엎드려 뻗쳐!
빨리 왔으면 좋겠다.
지각해서 그래, 지각해서.
예, 예.
뭐 이런 것들이 들어왔어!
네.
지각해서 그런다니까.
어?
예, 빨리 와야 되는데.
기다려야지.
뭐야 너네?
어, 저 부장님, 안녕하십니까?
어?
신입사원입니다.
신입사원이 왜 이제 와?
아, 제가 잠깐 전화를 받느냐고.
입 다물고 있어! 뭐야, 왜 일어섰어?
정신 돌아와가지고요.
정말이야?
예.
예, 확실히 돌아왔습니다.
예, 확실히.
확실히 정신이 돌아왔어?
아, 예, 확실합니다.
예, 돌아왔습니다.
정신이 확실히 돌아온 거 맞지?
예.
정신도 돌아왔고 하니 내가 참겠어.
예.
예.
자, 술이나 한잔 하자고.
어.
드디어 회식.
그래.
좀 일찍 일찍 다녀요.
어.
자, 집중! 자, 우리 사장님이 우리 마시라고 주신 백만 원이 넘는 양주야.
예. 오, 야.
오. 이건 아껴 먹고 너 한 잔 줘.
예, 예. 아.
응.
오.
아니, 뚜껑을 따야지.
예.
응?
와, 뚜껑, 오, 잘 따지네.
이걸 따면 어떡해!
따라 그래가지고요.
가만히 둬!
한 잔 드리겠습니다.
줘, 내가 줄게.
어. 아, 제가 술을 잘 못하는데.
아니, 한 잔만 마셔.
네.
어, 왜, 왜.
어, 예, 진짜 술을 못, 못하는데.
아니, 벌컥벌컥 아. 마시라고!
예.
아, 젊은 놈이 뭐 이걸 못 마셔. 쭉쭉, 쭉쭉, 쭉쭉.
아, 아, 써.
아이고, 잘 먹는다.
아, 되게 써.
제가 술을 잘 못해서.
어, 잘 알았네.
예. 와, 엄청 쓰네. 아,
백만, 야, 이 미친놈아, 이걸 먹으면 어떡해!
마시라 그래가지고요.
정신 나갔어?
안 나갔는데요?
넌 가만히 있어! 글쎄, 왜 마셨어?
아, 마시라고 하셔가지고.
아니, 너는 내가 마시라고 했고.
예, 마시라 그래서 마셨는데요.
내가?
예.
정신 차려!
차렷!
넌 가만히 있으라고! 야, 일어서. 일어서!
아니, 취한 것 같은데 참으시죠.
아니, 앉아있어.
예.
아이, 미쳐. 안 일어서?
예.
다 일어서. 다 일어서!
어우, 씨, 어지러워. 어.
아이씨. 취했어. 앉아있어.
아, 괜찮아, 괜찮아.
글쎄, 앉으라고!
알겠습니다.
너가 왜 앉아?
안 쉬라며요.
아니, 정신 안 챙겨?
자, 이거 좀 먹고, 열심히. 내 대리운 좀 불러줄게. 불러줄게. 잘 지내.
둘이 뭐하냐?
정신 챙기라며요!
정신이 왔다 갔다 해? 넌 또 뭐해?
왔다 갔다 하래매요!
아니, 정신이 왔다 갔다 해? 아이씨! 둘이 뭐해?
왔다 갔다 하래매요!
왔다 갔다 하라며요!
글쎄, 가만히 있어!
저 가만히 있었는데요.
아이씨! 너네 해고당하고 싶어? 왜? 해고한다니까 정신이 번쩍 들어?
아! 예!
또 뭐하냐?
아, 번쩍 들래매요!
아, 정신머리 없어!
어. 저, 저 머리 없는 거 티납니까?
My precious!
야, 정신머리 없네.